안녕하세요. 뉴스 인사이트의 이태근입니다. 요즘 연일 신문과 티비에서 엘에이치 사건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결국은 이것도요, 사람의 욕심에서 근원한 겁니다. 일반 회사는 땅을 사서 분양을 해서 회사의 유익을 가져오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공사라는 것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엘에이치는 정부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땅을 사서 거기서 저렴한 가격으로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런 거기서 일하는 분들이 정보를 알겠죠. 설계하고 기획하고 어디다 톨게이트를 내고 다 아시겠죠. 그런 기획을 해놓고 그 근처 땅을 가족들이 혹은 친척들이 사니까 땅값이 오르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정보가 돈입니다. 그래서 증권이나 다른 회사에서도 이 내부 정보가 새면은 고발당하고 감옥에 갑니다. 이와 같이 엘에이치 직원들이 좀 윤리성을 가지고 일을 했으면 괜찮은데 이것이 욕심을 통해서 자기의 땅을 사고 그리고 개발을 하니까 문제가 터진 것입니다. 사람은 욕심이 있는 것입니다. 더 갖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공적인 일이든지 사적인 일이든지 그 직위를 통해서 잘못된 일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공정하게 한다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인간은 욕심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톨스토이가 소설 하나 써, 썼습니다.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 뭐 대충 이런 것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파홈이라는 주인공은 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짓기 원했습니다. 가축도 갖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적은 거예요. 그런데 하루는 듣기는 원주민, 바스크라는 원주민들이 땅이 많은데 누구든지 원하는 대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주민 족장을 찾아가서 땅이 필요하다고 말하니까 그 족장이 웃으면서 당신이 땅이 필요하냐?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해, 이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당신이 원하는 땅을 밟고 와라. 그리고 돌아오라. 돌아올 때 해 지기 전에 돌아오라. 그러면 그 땅을 다 주겠다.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그래서 파흠이 물도 마시지 않고 밥도 먹지 않고 그저 부지런히 걷다 뛰었다 걷다 뛰었다 해서 땅을 밟고 돌아옵니다. 너무 숨차게 돌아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돌아오는 그 지점에, 그리고 그 족장 앞에 갔습니다. 너무 피곤하고 너무 지쳐서 쓰러졌습니다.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땅 한 평에 그 파흠을 묻어버립니다. 톨스토이의 요지는 그렇습니다. 인간의 땅이 얼마나 필요한가? 한 평이면 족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식을 절제할 줄 알고, 자기의 힘을 절제할 줄 알고, 그리고 욕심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까지 됐는데 이렇게 비극적으로 끝나는 것은 욕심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욕심을 절제하는 현대인이 되고 공무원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얀마의 알투피 호소 동아일보 김선비 논설위원이 삼월 삼십일자 쓴 기사입니다. 오늘 소식에 보니까 신한은행 양곤 지점 주재원이 피살당해서 임시 신한은행 지점을 폐쇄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걱정스러운 거는 저희 순복음 선교에서도 미얀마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나가 있는데 저희들이 좀 걱정스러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웅산 수지 민주주의의 화신이신데 그분이 뭐 감금당하고 또 군부와 트러블이 있어서 이렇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얀마의 군부는 강력하게 독재 정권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원하는 시민들이, 학생들이 데모를 했는데 처음에는 별거 아니겠지, 그냥 이러다 시들겠지, 군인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미얀마 국민들이 굉장히 저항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군부들이 총을 아무나 쏘는 겁니다. 아이도 맞아 죽고 지나가다도 맞아 죽고 이런 인명피해가 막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얀마 국민들이 유엔에 에스오에스를 했습니다. 우리를 보호해달라. 알투피를 국제사회에 호소한 것입니다. 알투피라는 것은 국가가 집단학살, 전쟁범죄, 인종청소, 반인류 범죄 등 사 대 범죄로부터 자기 국민을 보호할 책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유엔이 정상회에서 채택된 이래 이천오 년도, 이천칠 년도에 케냐 인종학살, 이천십일 년 리비아 내전 등에 유엔이 나선 전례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엔은 여기에 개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미얀마 군부를 어, 철수시키고 다시 민주주의가 회복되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와이티엔 최은비 기자가 아시아인 혐오 멈춰라 미 증오범죄 반대 시위 확산. 성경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가인은 형이고 아벨은 동생입니다. 근데 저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가인의 제사는 열납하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열납하니까 가인이 자기 사랑하는 동생 아벨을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감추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 알게 됐습니다. 최초의 살인은 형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살인은 시기와 질투로부터 출발했습니다. 사람 마음속에는 시기와 질투와 미움이 있습니다. 이번에 아틀랜트 총격 사건을 통해서 얼마나 사람들이 동양 사람을 미워하고 자기와 피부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동안 아브라함 링컨이 이 인권 문제를 다뤘고 마틴 루터 킹이 이 인권을 위해서 결국은 평생을 살다가 나중에 희생당했습니다. 그래서 흑인과 백인이 오늘날 이렇게 참으로 미국의 인권 보호 아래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옛날에 melting pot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샐러드 먹을 때 뭐 양파도 넣고 뭐 샐러드 넣고 다 해서 섞, 섞는 걸 melting pot이라고 그런 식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리고 뉴욕의 맨하탄 거리를 가보면은 한 육십 개국, 한 칠십 개국 나라들이 인종들이 섞여서 쫙 출퇴근합니다. 백인만 있는 거 아닙니다. 엘에이에도 다운타운에 가면은 백인만 있는 거 아닙니다. 다 유색인종들과 백인들과 섞여서 합니다. 아름답습니다. 하모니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의 사람들이 이렇게 인종차별을 하고 이렇게 유색인종을 핍박하는 것은 성경적은 아닙니다. 이것은 평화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피부의 색깔을 얘기할 것이 아니라 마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시기와 질투와 미움을 던져버리지 않고는 평화가 올 수 없습니다. 제도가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이 평화스러운 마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절입니다. 한국에서는 부활절이 되면은 계란을 줍니다. 거기서 부화돼서 나오는 계란처럼, 또 미국에서는 수소 풍선을 줍니다. 올라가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부활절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변화와 그리고 우리 삶 속에 향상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변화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신앙하며 여러분의 삶에 부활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